2024년 9월 12일 2019일째 미 대사관 앞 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 구호로 시작하겠습니다. 친일역적 정당 탄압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검찰 파쇼 정당 탄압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부패무능 정당 탄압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 드디어 20%로 폭락했습니다. 추석 명절 앞두고 민심이 반영된 것입니다. 윤석열 정권의 부정적 평가는 호남, 인천, 경기, 강원, 제주에서 70% 넘었고 심지어 대구 경북에서도 60% 가까이 부정적 평가가 나왔습니다. 연령대별로는 40대가 80%, 50대가 70%를 넘기며 전국 연령대가 윤석열 타도 민심에 활활 타오르고 있습니다. 추석 민심은 곧 윤석열의 운명을 파면이라는 것을 증명해 주고 있습니다. 또한 국회에서는 야당 의원과 민주당 의원이 윤석열 탄핵 연대를 구성해 탄핵 현실화를 위한 법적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또한 9월 28일에는 서울에서 윤석열 정권 퇴진 민중대회가 전국 각지에서 개최될 예정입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경찰은 올해부터 대공수사를 전담하는 국가수사본부를 두었지만 눈에 띄는 성과가 없자 합법 정당인 민주민주당의 탄압으로 위기를 모면하고자 모략을 꾸미며 민주민주당의 대대적인 압수수색을 진행했습니다. 무너져가는 윤석열 정권을 지키려는 공안당국의 모략은 오히려 윤석열의 파멸로 빠르게 재촉하고 말았습니다. 미군 철거 시위 2976일째, 미 대사관 앞 철야 2543일째, 완강하게 투쟁하는 민주민주당을 건드리면 어떻게 되는지 당해봐야 안다면, 아니 알면서도 그랬다면 세계의 바보 처치 중에서도 역대급이며 역대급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역대급 바보 처치가 한 짓은 가뜩이나 윤석열 대통령님 나라에서 사는 민중에게 날벼락 같은데 우리 당이 맹렬하게 윤석열 타도 투쟁을 전개한다면 과연 이것이 누구에게 이익이 될 것입니까? 판은 경찰 스스로 깔았습니다.
그 판에서 우리 당이 맹렬하게 투쟁한다면 우리 민중에게는 더없는 기쁨이 될 것입니다. 바보처치는 자기 자신이 한 짓이 무엇인지도 모른 채 결국 윤석열의 목을 치는 행위임을 우리는 똑똑히 이 자리에서 보여줄 것입니다. 윤석열 파쇼 정권의 계엄의 정황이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박근혜 파쇼 권력 당시 계엄 문건이 작성됐던 것은 익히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윤석열 정부 들어서서 군 내부에 흉악파가 정계와 군부 곳곳에 포진된 것도 전쟁 계엄의 중요한 기부 중에 하나입니다. 독재 파쇼, 윤석열이 전쟁 계엄과 검찰 파쇼를 넘어 군사 파쇼를 추구하는 것은 흉악파 등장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민중의 존엄과 생명을 극도로 위협하는 윤석열을 끝장내는 것이 민중의 요구이며 가장 절박한 투쟁입니다. 이 투쟁을 맹렬하게 전개할 수 있도록 경찰 당국이 민중민주당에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민중민주당은 기쁘게 투쟁의 전선에서 가열차게 싸우고 있습니다. 민중 속으로, 더 민중 속으로 들어가 윤석열 타도의 항쟁의 불길을 만들어갈 것이며 기필코 기필코 파쇼강 윤석열을 타도하고 모든 파쇼 통합 체제를 분쇄 참새 민주주의 새 세상을 앞당길 것입니다. 투쟁!
오문에 취한 반고의 땅 몰아쳐라 민중이여, 힘차게 달려봅시다.
이상으로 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를 마치겠습니다.